가정집이 아닌 공장 같은 박물관 같은 데가 세 군데. 여기는 그냥 산. 여기 공터가 있어서 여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또 틀릴 것 같고, 내려가는 길 있고, 베란다 저기까지 나와 있어서 빨래 넣는 거는 또 걱정이 없을 것 같고. 의자 없는데 상은 많네. 온수기 가스 온수기고, 들어오는 길은 좀 이쁘게 돼 있어. 입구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핸디코트네. 여기도 핸디코트로 해놨네.
비데네? 네. 얘가 막아져 있지 않으니까 이거 샤워하고 있으면 좀 문이 없는 게 좀 그러네. 좀 이쁘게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세탁기, 세제. 자, 여기를 트렁크 가방을 가지고 올라온다. 좀 올라오기가 좀 그러네. 다시 보니까 그렇게 많이 넓진 않네. 여기 사용하려면 사용할 수 있겠지만 여기가 그냥 합판으로 지금 안 되겠네. 여기를 게스트로 줄 수가 없게 됐어요. 다 덮고 여기서 이거 좀 치우면 좀 더.
스탠드 에어컨 하나, 2인실, 4인실, 4인실, 여자 쪽 10명, 여자 쪽 10명. 방마다 창문이 있고, 여자 쪽이니까 문 열어놔도 상관이 없겠지. 이것만 닫으면 스탠드 에어컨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고, 화장대가 있네. 일반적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저기 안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 어쨌든 여기 샤워실이 있고, 좋네요.
여기 위에가 그냥 나무. 자, 일단 하나, 둘, 셋, 넷. 남자 쪽에 4인실. 아주 넓고 이게 있어서 햇빛을 차단해주고 넓네. 두 번째 4인실. 뷰가 좋습니다. 전기장판 돼 있고. 자, 여기는 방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방이었네. 여기도 2인실. 각 호실에 2인실 하나씩 있어요. 지금 딱 20명, 10명, 여기 10명. 근데 여기 A3, 여기 하나가 더 있다라는 거지. 지금 20명에 선풍기가 있고 에어컨도 하나 있습니다. 총 26명입니다. 입실 26명. 다락 빼고 26명. 다락 빼고 26명. 자, 닫을 때 조심해야겠어요. 자, 여기를 어떻게 살려야 될 것 같은데, 문을 열어 놓으면은 여기서 지금 파티를 해도 되고, 여기서 지금 어떻게 여기서 소파 같은 거 여기다 놔둬서 여기다 선풍기 놔두고 문을 열어 놓으면은 바람이 좀 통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빨래 넣는 데는 아까 밖에서 봤듯이 이불 빨래부터 해서 다 여기다 널면 되는 거고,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또 귤밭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곳을 쓰면은 정말 이따가 내려가서 한번 보겠지만은, 여기서 뭐 야외에서 안에서 여기서 뭐 해도 되지만은 여기서 파티를 해도 돼요. 여기를 파티해도 되고 아주 넓습니다. 써니데이 제주는 써니데이 제주 펜션인가? 저기가 뭐지? 어쨌든 떠들어도 될 정도로 괜찮습니다. 예. 어우, 바닥 뜨거워, 씨. 게스트가 지금도 있고 놀러 갔어요. 지금 한 6명, 6명, 7명 정도 게스트가 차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에어컨을 지금 끈 상태지만 틀어져 있었어서 그런지 아주 시원한데, 시원한 이유가 에어컨을 틀어놨네요. 네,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서 끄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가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아까 저기 반대편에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자들만 지금 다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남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샤워 시간은 11시까지. 양보와 배려. 동남 막걸리 분위기 최고. 조용히 다녀주세요. 뒤꿈치 드세요. 이렇게 써놓을까요, 여기다가? CD 플레이어. 여기를 시원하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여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아주 쾌적한 곳이에요. 겨울에는 조금 추울 수 있지만 창문이 크다는 거는 그만큼 냉기가 많이 들어온다는 거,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1인 2만원. 2011년부터 했네요. 2011년부터 아주 오랜 세월을 게스트하우스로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열심히 운영을 했던 것 같지는 않고 중간중간에 텀이 좀 있어서 이런 게 좀 있네요. 또 달구등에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주방에 쇼케이스를 하나 더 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여기 뭐 이런 거 컵밥이나 이런 거 놔두고 돈을 넣는 건데, 계좌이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계좌이체 술 꺼내가고 알아서 계좌이체하고 무인식으로 하되 사람들이 잘 안 지킨다는 거 단점이 있죠. 정제, 부엌이란 뜻의 제주. 저는 아침 식사를 이렇게 해줬었나 보네요. 그러면은 드라이기가 여기 있고 머리가 많이 날리겠네. 바닥 이게 매일매일 청소를 하나 봐요. 게장 이거 뭔가 여기도 고데기가 있네. 일단 다 지금 놀러 가가지고 아무도 없어요. 불도 켜놓고 음악이 없다라는 거. 책이 정말 많네요. 근데 그렇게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요. 저 남자 쪽이 샤워실 좀 그거는 이 남자 쪽 샤워를 하고 있으면 여기 문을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아니면 여기에 이렇게 자바라라도 이렇게 쳐가지고, 좀 여기 좀 자바라를 좀 쳐가지고 좀 단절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공기 통하는 거는 저기 하나 딱 있고, 여기 샤워하고 뭐 씻고 할 때 화장실이 뚫려 있어서 이게 아기한 느낌이 나요. 비데라는 게 참 마음에 드네요. 외부 담배 피는 곳이고요. 담배를 많이 안 펴서 그런지 새싹이 돋아났어요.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는데, 여기다 상추 깻잎 이런 거 키워서 먹어도 될 정도의 꽤 괜찮은 텃밭이 있네요. 저희 샬레만 빼서 달고둥으로 바꾸면 돼요. 주차장이 정말 넓어요. 아무 때나 다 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어요. 제가 내려가는 길이 여기에 또 있어요. 제가 저번에 올라올 때 여기서 올라왔거든요. 내려갈 때도 그렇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가는 길이 있기는 해요. 입구, 고깃집 입구. 아주 넓습니다. 넓은 고깃집. 그냥 환기를 안 시켜서 지금 밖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곰팡이 냄새가 나요. 자, 대망의 와, 여기를 갖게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여기. 바람이 정말 숭숭 잘 통하고 시원해, 지금. 월드큐 경기장 8km입니다. 식자재 같은 거 살 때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너무 시원해요. 와, 진짜 시원하다. 여기만 얻을 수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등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전기 들어오는지. 아마 발전기가 내려와 있을 거예요.
켜지네요. 켜집니다, 심지어. 저 환풍기도 켜진다는 소리고. 여기를 정말 이쁘게 막 반짝이로 이렇게 쫙 천장을 이렇게 다 하면은 여기다 상 놓고, 대박이네요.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돈 플러스. 알아서 들어오십시오. 여기 또 뭐가 있네. 뭔가. 냄새. 수평선이 정말. 펜션이네. 통나무 펜션이었어요. 그럼 우리가 떠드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하겠네요. 또 멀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또 있네요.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게 다락인 것 같아요. 손님이 온 것 같아요. 소각장이 있네요, 여기. 게스트가 온 거네요. 그러니까 이쪽에 남자 샤워실, 가스 온수기. 온수기는 역시 가스 온수기로 써야 돼요. 여기도 여자 화장실 쪽인 것 같거든요. 네, 가스 온수기. 맞아요. 가스 온수기 맞네요.
돈 들어갈 게 별로 없어요. 이쁘게 꾸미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좀 전에 게스트가 아니었어요. 게스트가 아니라 짐 옮겨주는 거 있잖아요. 게스트는 지금 어딘가에서 오고 있고, 짐 옮기기에서 좀 전에 짐을 옮긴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블러스 풀이라고 개새끼들 공원이에요. 개새끼 보여줘? 블리스풀? 여기 왜 왔냐고요? 여기 지금 전동 자동차 충전하러 왔는데 겨우 왔어요. 겨우 왔는데 저 충전기가 꺼져 있네. 아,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는 별수 없이 또 레카차 불렀어요. 이번엔 제가 무슨 객기 부린 게 아니라 진짜 주차장 여기 충전하려고 여기 온 거예요. 제가 일로 여기 옛날에 여기서 푸드트럭 할 때 이쪽에서 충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지금 환경부 해가지고 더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뭐 할 거야. 불이 안 켜져 있는데. 어? 아, 개새끼들 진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한 3% 남았는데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3%로. 20에서 25분 기다려야 되는데. 아, 족같구만. 씨발 진짜. 진짜 개 키우는 인간들 많네. 아, 뭐 키울 수 있죠. 나도 좀 키워주라 씨발.
사이드는 두 개 다
사이드야? 그 사이드가 따로 있나요, 그게? 자동인데?
지금 그거 맞죠?
뭐요?
그 반시동 상태 맞나요? 지금 시동 걸린 건가요, 지금 이거?
예.
빠른 길로 와달라니까 씨발 졸라 먼 길로 와가지고 지금 GM 새마을금고 제주 연수원까지 왔어요. 왔는데 충전기 두 대 있는 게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다 하려면 1시간이 넘게 걸려요. 양쪽 다 같은 거야. 또 렌트카도. 남녀가 오더니 씨발 존나 막 1시간 더 늦게 걸리겠는데 이질하더니 그냥 가버렸어. 아, 열받아. 재수가 없는지. 별거 아닌 게 또 사람 열받게 해요 또. 짜증나. 아, 씨발. 아, 족같네 진짜.